안녕하세요, 용빠TV입니다. 오늘은 가깝고도 먼 곳 태고의 신비를 간직한 한라산 초보 산행을 했습니다. 고고! 김포에서 제주공항까지는 약 281마일. 코로나로 인해 오랜만에 타는 비행기입니다. 성판악에 도착 후 김밥과 물을 사고 간단한 체조와 안전수칙을 숙지합니다. 입장을 위해 QR코드를 찍고 본격적인 산행을 시작해요. 한라산에는 비목나무, 상계벚나무, 개서나무 등 다양한 나무들이 서식합니다. 시작은 완만한 산행길. 야자수 매트가 깔려진 길이 펼쳐집니다. 푹신한 느낌이 걷기 편하네요. 한라산은 다양한 나무들이 살아요. 서나무, 때죽나무, 졸참나무는 흔히 볼 수 있어요. 한라산 코스는 두 코스가 있어요. 성판악 코스와 관음사 코스가 있답니다. 나 왕년에 등산 좀 해봤다, 등산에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께는 관음사 코스를 추천합니다. 하지만 나 초보다, 이분은 성판악 코스를 추천드립니다. 열심히 또 걷습니다. 오늘 나의 목표는 백록담을 배경으로 인생 최고의 인증샷을 남기는 것이랍니다. 드디어 해발 800m 여러 나무들이 살고 있네요. 나무 데크길을 지나 현 위치를 한 번 더 확인해 봅니다.
길가에 벽과 외떡잎 식물인 조릿대가 즐비합니다. 나무들 사이로 파란 하늘의 구름이 멋지네요. 혹시 한라산 깃대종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한라산 깃대종에는 구상나무와 산굴뚝나비가 있답니다. 구상나무의 씨앗은 날개가 달려있어 360도 회전해요. 마치 헬리콥터 프로펠러처럼 멀리 멀리 간답니다. 산굴뚝나무는 마치 굴뚝에서 나오는 연기와 같이 까맣고 높은 산에서 산다고 붙여진 이름이에요. 해발 900m에서 1300m에는 굴거리나무, 서나무 등 다양한 나무들이 분포하고 있어요. 하늘로 쭉 뻗은 멋진 삼나무 숲길이 펼쳐집니다. 어느새 속밭대피소 근처에 온 것 같아요. 아자, 부지런히 가야겠죠? 드디어 첫 번째 속밭대피소에 도착했어요. 산속의 밭이라 속밭이라고 부릅니다. 겨우살이는 겨울에만 보여 겨우살이라고 합니다. 까마귀도 보이고 사라오름 이정표가 보입니다. 오늘은 정상 가는 게 목표가 아니라 패스하겠습니다. 성판악 코스는 3시간, 관음사 코스는 4시간 40분 소요되네요. 해발 1300m를 지나 계단 오르기를 반복합니다.
간식 겸 칵테일 가니쉬를 위해 준비한 과일. 한라산 등산을 자축하기 위해 분위기를 냈어요. 칵테일 잔에 음료수를 담아 원샷 해봅니다. 바람도 불고 체온도 내려가 부지런히 발길을 재촉해요. 2시까진 백록담에 올라가야 돼요. 긴 나무 계단숲을 지나 1600m에서 1800m까지 다양한 나무들이 살고 있네요. 숲엔 초록을 입고 껍질이 벗겨진 하얀 고사목이 즐비합니다. 이제 백록담까지 0.8km 남았네요. 탁 트인 제주 시내가 전망이 멋집니다. 아, 마지막 해발 1900m 표지석. 드디어 한라산 정상에 우뚝 섰습니다. 분화구에 물도 고여있고 기쁨과 행복이 밀려옵니다. 백록담의 장엄하고 아름다운 풍경을 간직한 채 인증석에 선 긴 줄 때문에 인증석만 찍어요. 맛있게 식사를 하고 대자연의 풍경을 만끽한 후 이내 아쉬움을 뒤로 한 채 성판악으로 하산을 준비합니다. 빨리 하산하고 싶은 마음에 발걸음을 재촉해 봅니다.
하산 후 한라산 등정 인증서를 출력합니다. 오늘은 정말 하늘이 도와준 날씨였어요. 숲이 주는 혜택, 숲을 보호해야 해요. 지구온난화와 기후변화 등으로 구상나무 숲은 죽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모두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용빠의 한라산에 취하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